네, 스토리맵 DM 발송 관리 프로그램에서 개별 자료를 하나하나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맨 위에 보시면 조회에 보시면요, 개별 자료 수정이라는 버튼이 보이시죠? 이걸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조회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입력한 자료가 보이시게 되는데요. 이 조건에 맞는 사람들이 나오시죠? 그럼 이 사람의 정보를 수정하고 싶으시면은 이 사람을 더블 클릭하세요. 클릭하시면은 아래쪽에 그 사람에 대한 정보를 수정할 수 있도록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어떤 내용을, 그래서 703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705로 바꿔보겠습니다. 705로 바꾸시고 위에 보시면은 수정이라는 버튼 보이시죠? 이렇게 누르세요. 이렇게 하시면은 스토리맵 DM 발송 관리 번호에서 수정이 완료됩니다. 예, 수정하시겠습니까의 확인 취소가 보이시게 되는데요. 그래서 확인 버튼 누르시면은 수정이 완료가 되십니다. 이렇게 되셨죠? 조회를 눌러보시면은 새로 눌러보시면은 705로 되어 있는 게 보이세요.